가사조사 절차는 가사소송에 있는 특별한 절차인데요. 그래서 변호사들도 가사조사 절차를 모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혼 사건을 많이 다뤄보지 않은 변호사님들이 저에게 많이 물어보시기도 해서 영상으로 준비해왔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밥 한 끼 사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변호사 부부가 운영하고 있는 법무법인 승원은 이혼 가사 사건을 전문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가사조사 절차에 대해서도 철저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 의뢰인 분께는 가사조사 절차에 대한 안내서를 미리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그 내용 중 일부를 영상에 담았습니다. 영상 순서입니다. 가사조사 절차가 무엇인지, 가사조사 몇 번이나 받는지, 각 차수별 조사 내용은 어떻게 다른지, 배우자와 따로 조사받을 수 있는지, 조사기일에 출석하지 않으면 불이익이 있는지, 조사받을 때 옷차림이나 태도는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지. 첫 번째, 가사조사가 무엇일까요? 어떤 동물이 보이나요? 같은 그림을 보면서도 남편은 오리, 아내는 토끼가 보인다고 할 수 있습니다. 부부싸움을 할 때 많이 하는 말이 있죠. 당신이 그때 그랬잖아! 내가 언제 그랬어? 그땐 이래서 이런 거지. 누구 말이 맞을까요? 부부 사이에 자신의 주장이 맞다는 증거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요? 그래서 이혼소송에서는 부부간 분쟁의 사실관계와 갈등 원인을 심층적으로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한데요. 그 과정이 바로 가사조사 절차입니다. 가사조사 후에 작성되는 보고서는 판결의 기초자료가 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가사조사할 때는 변호사가 옆에 앉을 수가 없습니다. 부부의 진짜 속마음을 듣기 위한 절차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조사 과정에서 덜컥 조정이 돼서 사건이 종결될 수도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모든 이혼소송에서 다 가사조사를 하는 것은 아니고요. 한쪽은 이혼을 원하는데 상대방은 이혼에 동의하지 않는 경우나 서로 이혼에는 동의하지만 유책성이나 재산 형성 과정에 대한 의견이 다르거나 미성년 자녀가 있는데 친권자 양육자 지정에 관한 의견이 다른 경우 등의 가사조사 절차를 거치게 되죠. 가사조사는 판사님이 직접 하는 건 아니고요. 판사님이 조사 명령을 통해 가정법원의 공무원인 가사조사관이 진행을 맡고 있습니다. 두 번째, 가사조사 몇 번이나 받는지, 각 차수별 조사 내용은 어떻게 다른지. 가사조사는요, 이에서 삼 주 간격으로 이 회차 또는 삼 회차 정도 진행하는데요. 그래서 가사조사를 받는 기간만 이 개월에서 삼 개월이 걸리죠. 이혼소송이 길어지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일 차 조사는 조사에 관한 전체적인 안내, 그리고 혼인생활의 전반적인 내용을 확인하는 절차가 진행되고요. 이 차 조사는 유책성, 재산분할, 자녀 양육 등에 관한 심도 있는 조사가 이루어집니다. 조사 과정에서 조정 가능성이 있는 경우 조사관이 그 자리에서 조정을 권유하여 조정이 성립되기도 합니다. 조사 중에 조정 성립 가능성이 생기면 중간에 조사관에게 양해를 구하고 변호사에게 유선 연락해서 조정 조건에 관한 의견을 논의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삼 차 조사 때는 이 차 조사에서 미진했던 부분에 관해 보다 집중적으로 조사합니다. 세 번째, 배우자와 따로 조사받을 수 있을까요? 보통은 부부가 동석한 상태의 조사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예외적으로 배우자와의 대면을 극도로 두려워하여 분리조사를 요청하는 경우 먼저 분리면접을 진행하기도 합니다. 미성년 자녀의 양육 환경을 조사할 필요가 있는 경우나 당사자가 와병 중인 경우처럼 소환조사에 한계가 있는 경우는 조사관이 거주지로 직접 방문해서 면접조사를 실시하는 출장조사를 하기도 하죠. 네 번째, 조사기일에 출석하지 않으면 불이익이 있을까요? 가사조사는 법원이 부부에게 직접 진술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조사에 참여하는 것이 의무사항은 아니지만 불참할 경우에는 본인의 생각이나 입장을 충분히 전달할 기회를 잃어버리는 것이니 아무래도 출석하는 것이 바람직하겠죠. 다섯 번째, 조사받으러 갈 때 옷차림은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옷차림은 단정하고 검소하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조사받는 태도도 조사보고서 작성 시 참고사항이 되므로 조사관이 묻는 말에 예의 바르게 답해야겠죠. 그리고 상대방이 사실과 다른 이야기를 할 때도 이야기 도중에 끼어들지 말고 상대방의 말이 모두 끝난 후에 자신의 차례에 차근차근 이야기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조사 과정에서 아무리 화가 나더라도 지나치게 흥분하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그 자리에서 상대방을 폭행하는 사람도 있는데요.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이죠. 성실하고 예의 바른 태도는 조사관에게 좋은 인상을 줄 수 있으며 조사관이 조사 보고서를 작성할 때 영향을 미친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